자, 친구들, 이 차 연립부등식 문제가 되겠는데 위에 있는 녀석과 아래에 있는 녀석을 풀어서 겹치는 부분 찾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일단 위에 거부터 풀게요. x제곱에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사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요 녀석은요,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이, 칠로 되죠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작다 해서 작다니까 사이값이죠. 그래서 x는 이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또 인수분해를 해주면은요, 일, 오로 되죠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고, 크다니까 작자 큰 큰이죠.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오보다 크다가 두 번째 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녀석과 두 번째 녀석을 수직선상에다가 표시를 해보면요. 자, 첫 번째 녀석은 여기에 이가 있고 여기에 칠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빈똥 빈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 녀석은 여기에 일이 있고 여기에 오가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일의 빈똥 작고요, 오의 빈똥 크죠. 자, 그럼 겹치는 부분은 여기 빈똥부터 여기 빈똥까지가 겹치니까 x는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라고 풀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때 그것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.